이 사운드가 저가 저를 여기 에미코 선교사님을 만나게 했던 게 사운드였거든요.
어, 그래요?
물, 살 빠지는 물 만드는 사운드.
아, 그것 때문에 여기 우리 저희 앱에 알게 된 거예요?
네.
오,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운드로 알게 됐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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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어,
그리고 이제 이 과제 하면서도 그 전에 선교사님께서 올려놨던 사운드를 제가 계속 반복해서 듣고요.
어, 어. 어, 참 열심히 해, 자매님이.
그리고 또
그래서 우리하고 이렇게 공명이 잘 되나 봐요, 에비엠하고 자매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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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제가 너무 좋아해요.
저도 너무 좋아해요, 우리 이정숙 자매님.
<laughs> 예.
음.
네, 밤낮 없이 들어요. 운전할 때도, 예, 운전할 때도 항상, 예, 밤낮 없이 들어요.
어, 밤낮 없이.
<laughs> 예, 자면서도 축사, 축사 엄청, 자면서 꿈에서도 축사 받고.
아유, 귀엽고 이뻐. 나는 저런 사람들 보면. 어. 꿈에서도 죽 아, 그러니까 공명을 저렇게 잘하는 분들이 돌파 많이 일어나는 거 여러분 보시죠?
<laughs> 네.
이정숙 자매님이 우리 저기 에비엠 카페에서 뜨는 자매 중에 하나잖아요. <laughs> 좋은 간증들을 올리는.
아, 네.
근데 다 이유가 있잖아요. 그죠? 예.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되게 열심히 공명하고, 그죠? 어. 그래요. 그래서 얘기해봐요.
너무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치. 재미없으면 안 할 스타일이 또 그 스타일이 좀 절대 안 할 사람이야.
예. 네.
어. 그래갖고, 응,
예, 제가 이제 그 이제 과제 받았을 때 이제 하나님 앞에 어 이제 세 번째 과제 아플 아플 때 또는 뭐 축사가 필요할 때 뭐 아바 뭐 이거 내봐라 이제 그걸 이제 그 바, 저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제가 이제 하나님 저는 내 생각은 이 과제를 어 아바 소리를 낼 때 제 몸에 제가 이제 오른쪽 여기 손마디가 그 문고리에 걸려가지고 다쳤어요, 몇 달 전에. 근데 아직도 조금 아파가지고 요거 요거 고쳐주실 거냐고, 이거 내가 이거 고치는 걸 <laughs> 과제로 좀 잡아보고 싶은데 아버지 생각은 어떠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보고 이러셨어요.
응, 응.
어, 네가 생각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다. 너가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내가 할 수가 없다.
아, 야, 이거, 그거 진짜 나도 여러 번 들은 거거든, 하나님한테. 그 제대로 들으신 거야, 하나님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대로 되는 것이니까, 아유, 알아서 하세요. 이거 굉장히 책임 없는 기도. 하나님 그런 기도 되게 싫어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리더로, 우리가, 우리가 co-창조자, co-creator, co-창조자로 우리가 나가는 걸 원하시거든요. 신부의 자격으로. 근데 다 밀어. 그냥, 어, 때가 되면 되겠지 뭐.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거고, 막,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뭐. 이런 되게 수동적인 자세, 그거 되게 믿음 없는 자세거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배워왔잖아. 그게 되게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 같고, 왠지. 근데 저게 되게 어떻게 보면 종교인들이 들어보면 그건 건방지게 저거. 이렇게 들을 수 있는데 저게 답이에요, 여러분. 저 소리를 들어야 돼요, 여러분. 저 소리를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사단이 하는 소린가 보다. <laughs> 저도 그렇게 들었거든. 그 우리 남편한테도 하나님도 그러셔서. 우린 지금 사단의 음성을 듣는 거 아니냐? 막 이랬는데 여러 번 이제 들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확증이 되고 그렇게 또 행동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면서 아, 이게 하나님한테서 온 소리구나를 알게 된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처음엔 제가 그 소리 들었을 때 이거 뭐야? 우리 나 이거 마귀 음성 들었는데 그런 줄 알았었어요, 정말. 우리 이정수 자매님 제대로 들었다는 걸 내가 지금 확정하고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야. 어, 그래갖고.
예, 예, 감사합니다.
응, 응,
예, 그래서 이제 어, 네가 행동하면 내가 할 것이다 그러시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제가 소리를 좀 키울게요. 예, 그래서 제가
그 하나님 내가 조정하는 것 같이 종교영으로 보면 그렇게 느껴지는 소리거든, 저게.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어, 어. 왜냐면 우리가 하나잖아. 하나니까. 내가 하는 거를 하나님 되게 좋아해요. 막, 막 앞장서서 막. 그분의 킹덤을 위해서 하는 거지 무슨 나의 킹덤을 쌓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하나 엄청 좋아해, 그거. 어. 그래갖고, 응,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제 아바 소리를 좀 전략적으로 좀 하고 싶었어요.
응. 전략적으로. 오케이, 들어봅시다. 어, 어, 오케이.
전략적으로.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서가 어, 굉장히 종교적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사운드를 높게 낸다든가 좀 어, 들어보지 못한 소리를 낸다든가 그러면 이제 거부감을 일으
그렇지. 응. 그럼 놀래지 또. 저게 뭐야, 또 이러고. 응, 응, 응,
예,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좀 고요한 소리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방언으로 기도를 하는데 거기에 음을 조금 올려서 기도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아바 소리를
응. 그치. 제가 그렇게 했잖아. 제가 손님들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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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네네. 그렇게, 그렇게 이제 하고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아바 이렇게 길게 소리를 냈어요.
응, 응, 응.
두 번 냈는데 아, 전 정말 정말 너무 대박인 게 이 소리가 이 제 팔을 타고 들어가더니 손, 그 아픈 손 마디를 마디 속으로 쫙 빨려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두 번밖에 소리를 안 냈는데 순간적으로 손이 그냥 뭐라 그래 그 날아갈 듯이 부드러워진
어, 어. 세상에 옛날에 아무리 말로 기도하고 뭐 옛날에 했을 거 아니야. 근데,
두두두 여기다 <laughs> 여기다 대고 두두두두두두 하고 별걸 다 했죠.
근데 이걸로 됐다. 자, 이거 다 잘 들어보세요. 옛날에 소리 냈는데 이번엔 왜 됐냐? 지식이 생긴 거잖아. 사운드에 대한 이해가 생긴 상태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는 말 진짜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알아야 돼. 우리가 알아야 돼. 알고 하니까 이 소리가 효과가 있고 있잖아요. 전에는 뭐 두두두두 안 했나 했지. 다 이분은 사운드에서 이미 열렸던 분인데, 근데 이분 이걸 통해서 더 계시가 왔고 열렸고, 그리고 아바 사운드가 여러분 굉장히 강력한 하이 사운드예요. 그게 되게 high frequency예요, 여러분. 그걸 냈기 때문에 이번에 된 거야. 그래요. 아, 그래갖고 그래갖고 빨리 얘기해봐. 어, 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 저 빨리 얘기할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 세 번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제 소리 아바를 이제, 어, 이제 녹음을 해서 이제 우리 임지연 자매님한테 이제 보냈어요.
어, 어,
좀 이렇게 피드백을 좀 받고 싶어서 임지연 자매님을 기도하면서 이제 아바 소리를 내서 이제 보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저녁에, 오후에 저희 교실에 그, 아, 저번에 그 산만하던 아이가 수업을 하러 오는 날이거든요.
어, 어.
근데 손으로 산만하게 이제 하는 건 거의 없는데 이 머리가 산만해서 단 한 문제도, 아무리 쉬운 문제도 혼자서 단 한 문제도 해결을 못하는 애예요.
못 풀어. 세상에. 응,
예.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사운드에 대해서 이렇게 사운드 테라피 선생님이 공부하고 있는데 너 한번 이 분만 한번 들어볼래? 그랬어요.
응, 응,
그랬더니 들어보겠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바 하고 이제 소리를 내줬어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지혜롭게 했다. 세, 사, 사운드 테라피 이런 거 써가지고 지혜롭게 잘했어. 나. <laughs> 그래갖고, 어, 전략적으로.
<laughs>
어, 그래갖고,
선교사님 거기 동영상에 사운드 테라피, 사운드 테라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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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거 뭔지도 몰랐는데 내가 이거 먼저 하고 찾아보니까 뭐 이런 게 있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써먹었지. 어, 그래갖고, 응.
네. 그래서 이제 걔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걔 보고 이제 눈 뜨고 이제 어땠어? 그랬더니 그 아이가 하는 말이, 아, 그게 왜 했냐면 교구 가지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조금 안 되면 다른 아이들은 어, 왜 안 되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해보는데 얘는 한 두세 번 해보다 안 되면 막 흐트리는 거예요.
아, 얘가 뭐, 음, 스트레스 받는구나.
조급하고 집중을 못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 분 사운드를 내주고 어땠어? 그랬더니 어, 머리에서 파도가 치는 것 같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공명했네. 걔가 공명했어. 어, 그래갖고, 응, 하나, 응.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러면 한번 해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차분하게 앉아서 그걸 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야? 오, 야, 그 사운드의 강력함. 오라카사라바가, 어, 그래갖고, 어.
예, 그래서 제가 야, 그럼 너 봐봐봐. 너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그랬더니 오, 진짜네?
오,
<laughs> 그러면서 걔가 하는 말이 선생님 여기는 바보가 와도 천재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러더라고요.
아, 야, 뭐 이 정도 되면 학생들 그냥 소문나면 그냥 오지. 이거 잘 써먹어요, 자매님.
네, 제가 안 그래도 네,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직업적으로 제가 써먹었듯이 그렇게 잘 써먹어요, 자매님.
네.
그러면서 일단 친해지면 전도는 나중에 해도 되거든.
그런데 걔,
아, 자꾸만 해갖고 예수 믿으라 이런 얘기 막 그냥 그 종교적으로 그런 거 해가지고 다 도망가게 하잖아. 우리가 그러지 말고 그럴 거 없어. 일단 선생님을 신뢰를 해서 선생님이 말하는 거 무조건 다 듣게 한 정도까지 가면 전도 너무 쉬워 그때. 그거까지 기다리시라 이거지. 어. 그래갖고 응, 응, 응,
그래서 걔가 이제 금요일 날 또 와요. 그래서 금요일 날, 야, 어, 벌써? 근데 결함아, 너 이 분 너 그냥 집중 안 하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니까 수업하기 전에 이 분 선생님하고 그 사운드 테라피 하고 하자 그랬더니 어, 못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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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제가 이제 보냈어요. 보내면서 눈을 뜨고 이제 걔를 반응을 봤거든요.
응,
그랬더니 걔가 중간에 한번 부르르 떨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마음에 아, 쟤 축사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응,
그리고 이제 결함아 이제 어땠어? 그랬더니 어, 선생님 아바 소리가 할 때요. 아자가 귀로 이렇게 쫙 들어왔다가 이렇게 돌아서 머리로 들어가면서 머리에 지진이 일어났대요.
응. 오,
네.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뭐가 나간 거야 그러니까 이, 이 아바 사운드를 다 긁어낸 거지. 약 악한 영들을. 어, 와.
근데 정말 대박인 걔가 한 문제도 제가